네, 반갑습니다. 독점코인-브라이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연휴 동안 가족, 친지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올해도 저와 함께 작년보다 더 큰 수익 꾸준히 이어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연휴 기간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챙길 수 있는 급등 종목 빠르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에이브, 수이, 유엑스링크, 솔라나, 스테이터스, 리플, 세타 토큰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이죠. 자, 여러분들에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정보방에만 들어오셨어도 백 퍼센트 똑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이라 직접 증명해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자, 이번 설 명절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시면서 수익까지 챙겨보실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토카막 네트워크입니다. 자, 영상은 항상 쉽고 간결하게 핵심 포인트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매물대를 미리 그어놔 드렸는데요. 자, 해당 매물대들은요, 강력한 지지 또는 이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차트 보시면 작년 이, 삼월경에 이 백이십일 선 저항을 돌파해주고 이 사천 원 매물대 부근까지 상승이 이어졌지만요, 저항을 맞고 다시금 하락이 쭉 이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이천삼백 원 매물대 지지까지 한 번에 뚫리면서 천이백오십 원 부근까지의 큰 하락이 연속적으로 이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 이후엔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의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행보를 이어오다가 작년 이 십일월을 기점으로 막대한 거래량이 터져 들어오면서 다시금 백이십일 선의 저항을 뚫고 사천 원 매물대까지의 돌파 테스트가 나와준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는 이전과 다르게 이천삼백 원 매물대와 백이십일 선의 강력한 이중 지지를 받아주며 다시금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추가 상승의 단서는 아래쪽 거래량에서 볼 수 있는데요. 자, 이전에 큰 하락이 여러 차례 반복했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이 가짜 하락이 수차례 반복된 건데요. 자, 그만큼 현재 이천삼백 원 매물대와 사천 원 매물대 사이에서 세력들의 많은 물량이 남아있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따라서 현재 강력한 이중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토카막 네트워크는 단기적으로 이 사천 원 매물대까지의 수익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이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이 사천 원 매물대 돌파 테스트를 성공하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육천오백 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시장의 경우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는 건 매우 위험한데요. 자, 그래서 실시간 시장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이 정보방 링크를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놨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에 한해서는 누구나 입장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드린 토카막 네트워크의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셔서 큰 수익 안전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토카막 네트워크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